건강한 정보, 생활 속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는 건강한티비입니다. 다시마는 갈조식물문 다시마과에 속하는 갈조류입니다. 잎, 줄기, 뿌리로 나눠지며 바다의 불로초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마에는 칼슘, 철분, 알긴산 성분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다시마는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다시마에는 알긴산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는 혈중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주고 혈전을 방지해주어서 각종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시마는 항암작용을 합니다. 다시마에는 후코이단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암세포의 활동을 억제하고 사멸을 유도하는 작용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시마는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다시마는 눈 건강에 좋습니다. 다시마에는 비타민 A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는 시력을 보호하고 야맹증, 백내장, 안구건조증 등의 각종 안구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시마는 성장 발육을 도와줍니다. 다시마에는 칼슘, 단백질, 아연 성분 등이 풍부한데요. 이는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영양을 공급해줍니다. 다시마는 아이들 성장 발육과 어르신들의 골다공증 예방에 좋습니다. 다시마는 장 건강에 좋습니다. 다시마에는 수용성 식이섬유인 알긴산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는 장내 환경을 개선하며 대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줍니다. 다시마는 변비를 개선하고 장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다시마는 고혈압에 좋습니다. 다시마에는 칼륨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체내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해 주어서 혈압을 안정시켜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다시마는 임산부와 태아 건강, 빈혈 개선에 좋습니다. 다시마에는 철분 성분이 풍부해서 철분의 결핍 시 발생하는 빈혈을 예방해줍니다. 또한 임산부와 태아 건강에 매우 중요한 엽산 성분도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다시마는 모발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다시마에는 요오드, 비타민, 철분, 단백질 성분 등이 풍부해서 머리카락에 영양을 공급하고 탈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시마는 미세먼지를 배출해줍니다. 다시마에는 알긴산 성분이 풍부한데요. 알긴산은 체내 노폐물, 독소, 미세먼지 등을 흡착하여 배출해줍니다. 건강한 티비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